안녕하세요. 요가하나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일어나자마자 진행하실 수 있는 요가 자세들로 준비해봤어요. 특히 우리 목이랑 어깨, 그다음에 허리에 집중해서 상체를 풀어주는 자세 오늘 같이 해볼게요. 자, 먼저 양 손등을 무릎 위에 내려두시고 두 눈을 잠깐 감아봅니다. 입술의 힘을 더 풀어주세요. 자, 두 눈을 편안하게 감으시고 어깨를 부드럽게 열어내시면서 천천히 호흡에 들어갑니다. 엄지와 검지를 서로 맞잡으셔서 조금 더 집중을 해볼게요. 양쪽 어깨, 날개뼈가 좌우로 넓어지도록 숨을 넓게 이어 마십니다. 등을 부드럽게 펼쳐내고 지금 목이나 어깨, 그 다음 허리 주변에 힘이 들어가 있는 부분을, 긴장되어 있는 부분을 편안하게 풀어주세요. 코끝으로 숨을 마실 때 골반에서 배, 가슴, 갈비뼈 순으로 호흡을 위로 끌어올리는 느낌이에요. 호흡을 내쉴 때는 그 호흡이 쇄골에서부터 골반 쪽으로 내려옵니다. 호흡의 방향 함께 느껴보세요. 호흡을 내쉬면서 턱끝을 쇄골 방향으로 깊숙이 당겨주세요. 아래에서 좌우로만 움직일게요. 자, 왼쪽으로 3번, 오른쪽으로 3번 턱으로 큰 원을 그려줍니다. 턱 끝에 점을 찍었다고 생각하시고 턱 끝으로 큰 원을 최대한 그려보시는 거예요. 자, 고개를 아래로 숙여서 진행할게요. 저는 왼쪽부터 갑니다. 자, 천천히 턱으로 점을 찍어서 큰 원을 그리듯이 마실 때 턱끝을 끌어올리고 내쉴 때 천천히 아래로 내려오세요. 자, 턱끝이 올라갈 때 어깨가 많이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는 편안하게 내려주고 편안하게 내려주세요. 반대편으로 오른쪽 3번. 눈은 부드럽게 감으셔도 괜찮고 뜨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자, 고개를 아래로 툭 숙여주세요. 자, 뒷목이 길어지도록 목의 힘을 풀어주고 왼쪽 귀를 왼쪽 어깨 방향으로 목을 옆으로 내려주세요. 그래서 양쪽 목이 왼쪽 방향으로 대각선으로 쭉 뻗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왼쪽 어깨랑 왼쪽 귀를 가까이 두세요. 대신 오른쪽 어깨가 올라오지 않도록 아래로 지그시 끌어내려줍니다. 오른손을 올라가서 손 귀 위를 짚고 머리를 부드럽게 감싸세요. 숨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으로 머리를 잡아당겨서 왼쪽으로 부드럽게 빼내줍니다. 천천히 호흡을 하시면서 어깨에서부터 목이 서로 멀어지게 빼주세요. 자, 이제 오른쪽 어깨를 귀 쪽으로 으쓱 당겨서 밖으로 원 그려볼게요. 손가락으로 바닥을 꾹 짚어내시고 엉덩이에서부터 더 멀리, 최대한 멀리 뻗어주세요. 자, 호흡을 하면서 머리랑 오른쪽 팔이 서로 멀어지게 뻗어주시면 돼요. 자, 숨을 마시며 천천히 올라와 볼게요. 어깨 높이까지 끌어올리셔서 오른쪽으로 팔을 더 쭉 빼주며 머리에는 힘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손등이 천장을 보시면 돼요. 호흡을 내쉬면서 바닥을 향해서 천천히 끌어내리고 숨을 마실 때 천천히 올라옵니다. 아랫배를 부드럽게 당겨보세요. 호흡을 내쉬면서 아래로 팔이 멀리 뻗어지도록 계속 빼내주세요. 마시고 내 몸에서부터 팔이 멀리 뻗어지는 느낌으로 갑니다. 내쉬면서 아래. 이제 턱끝을 쇄골 방향으로 당겨서 손바닥으로 뒤통수를 감싸고 아래로 꾹 눌러주세요. 자, 부드럽게 감싸서 지그시 내려주세요. 한 번에 누르지 않게. 오른손은 엄지 넣고 주먹 나머지 쥐셔서 바닥을 향해서 끌어내릴게요. 자, 마시면서 다시 올라옵니다. 어깨 높이까지 천천히 올라오셔서 오른쪽으로 팔을 쭉 빼주세요. 호흡을 내쉬면서 바닥을 향해서 끝까지 끌어내리고 숨을 마시며 천천히 올라갑니다. 오른쪽으로 다시 멀리 빼주세요. 호흡을 내쉬면서 아래. 자, 한 번 더 마시고 아래로 천천히 내쉽니다. 양손 이제 무릎 위에 내려두시고 고개 아래로 숙여볼게요. 왼쪽이랑 오른쪽의 차이 한번 느껴보시면서 목의 힘을 툭 풀어주세요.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오른쪽으로 가셔서 이번에는 오른쪽 귀랑 어깨를 가까이 두고 호흡 천천히 이어가 볼게요. 자, 손 먼저 머리 위로. 머리를 부드럽게 감싸세요. 호흡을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빼내주세요. 어깨의 힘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마시며 왼쪽 어깨 으쓱 당겨서 밖으로 원 그릴게요. 손으로 바닥을 꾹 눌러주면서 호흡 천천히 이어가세요. 숨 마시며 천천히 올라와서 어깨 높이에서 팔을 왼쪽으로 멀리 뻗어줍니다. 호흡을 내쉴 때 손 바닥을 향해서 꾹 끌어내려주고 마시며 천천히 올라와서 머리랑 팔이 서로 멀어지는 느낌이 드셔야 돼요. 호흡을 내쉬면서 아래, 숨 마시고 깊게 내쉬세요. 자, 이제 왼손 주먹 쥘게요. 턱끝 당겨서 쇄골 방향으로 턱끝을 깊숙하게 당겨서 준비. 자, 숨 마시면서 올라올게요. 왼쪽 팔 천천히 올라와서 주먹을 왼쪽 벽으로 민다고 생각하면서 더 빼주세요. 호흡을 내쉬면서 바닥 눌러주고 두 번 더 갑니다. Inhale, exhale 내쉬고 한 번 더 숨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며 천천히 내려갑니다. 양손을 무릎 위에 두셔서 고개를 아래로 숙여볼게요. 이제 왼쪽이랑 오른쪽이 좀 비슷해지셨을 거예요. 중앙으로 올라오세요. 중앙을 바라보시고 이제 양손 가슴 앞에 우리 합장을 해봅니다. 엄지를 턱 안쪽으로 깊숙이 넣어보세요. 깊숙하게 넣으셔서 이제 턱끝을 천장 방향으로 끌어올릴게요. 팔꿈치를 서로 붙여서 준비를 합니다. 숨을 한번 다 내쉬세요. 자, 숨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갑니다. 목 뒤에 힘을 툭 푸세요. 입술과 턱끝, 그 다음에 뒷목의 힘을 다 풀어줍니다. 왼쪽으로 까딱 움직여 볼게요. 오른쪽으로 까딱, 턱끝 다시 위로. 천천히 턱끝을 당겨서 중앙으로 돌아와 주세요. 이제 양손 무릎을 감싸셔서 정면을 보고 호흡을 내쉴 때 배를 등 쪽으로 뒤로 쭉 미셔서 등을 동그랗게 마세요. 숨을 마시면은 손으로 무릎을 밀어서 어깨 가슴 활짝 열고 팔꿈치를 살짝 접어줍니다. 이렇게 5번 반복을 할게요. 호흡을 내쉴 때는 등을 뒤로 쭉 밀고 마실 때는 어깨 가슴 활짝 여세요. 턱 끝까지 위로. 호흡을 내쉬며 배 부드럽게 당겨주고 인헬 위로 올라갑니다. 내쉬며 부드럽게 당겨보세요. 두 번 더 갈게요. 안쪽 허벅지를 누르셔서 일어나시고 어깨를 뒤로 조금 더 열어봅니다. 내쉴 때는 아랫배에 먼저 쏙 넣어서 뒤에 벽을 밀듯이 뒤로 살짝 기대주세요. 엉덩이 뒤쪽에 앉아 계시고 마시며 마지막. 그래서 목이랑 어깨, 가슴, 그 다음 허리 부분을 부드럽게 풀어주실 거예요. 천천히 당겨옵니다. 이제 중앙으로 오실게요. 자, 두 다리를 교차하신 다음에 왼쪽 발등을 오른쪽 허벅지 위에 올려두시고 앞으로 쭉 한번 내려갔다 올게요.
등의 힘을 다 푸세요. 천천히 올라와 보시고 이제 왼쪽으로 우리 몸통을 돌려볼게요. 오른손 왼쪽 허벅지를 짚고 왼손은 뒤에 짚어서 바닥을 짚고 숨을 마시며 배에 쏙 끌어올리세요. 자, 내쉴 때 아랫배를 먼저 등 쪽으로 넣은 다음 배 중간 등 어깨가 회전하게 천천히 돌려보세요. 시선은 너무 뒤쪽을 바라보지 마시고 자신의 몸통이 바라보는 방향을 보시면 돼요. 천천히 숨 쉬고 왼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아래로 쭉 끌어내려주세요. 왼팔 등 뒤로 돌려서 손으로 발가락을 잡아볼게요. 오른쪽 발가락을 한번 잡아보시고 어깨를 부드럽게 열어봅니다. 만약에 손이 안 닿으신다면 그냥 골반 옆에 두시거나 아니면 등 천골에다가 손등을 내려두셔도 좋아요. 꼭 다 잡지는 않으셔도 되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어깨를 부드럽게 열면서 배가 먼저 돌아가는 거를 느껴보세요. 뒤에 손 풀지 마시고 뒤에 손을 풀지 않고 오른손을 앞에 무릎 앞에 손을 짚어서 앞으로 쭉 내려가세요. 등에 힘을 툭 풀어주신 후에 천천히 올라오실게요. 자, 이제 뒤에 손 풀게요. 자, 반대편 다리를 끌어올려주시고 허벅지 위에 앞으로 쭉 내려갔다가 천천히 올라와 보세요. 자, 오른쪽으로 가면서 뒤에 손 짚고 숨을 마실 때 배 부드럽게 끌어올려서 내쉴 때 손으로 허벅지를 밀며 천천히 몸통을 회전시켜줍니다. 어깨를 부드럽게 열면서 호흡을 해볼게요. 우리 골반에서부터 배, 가슴, 쇄골을 머리 쪽으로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끌어올려주세요. 갈비뼈 사이를 최대한 넓게 벌려서 천천히 숨 쉬어볼게요. 코끝으로 숨을 마시고 코끝으로 내쉽니다.
마실 때는 상체가 내 몸의 뿌리, 골반에서부터 올라가는 느낌이 들고, 내쉴 때는 배를 먼저 써서 배를 쏙 등 쪽으로 당겨서 오른쪽으로 몸통이 돌아가요. 그래서 몸을 전체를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 전체보다는 몸을 나눠서 가장 아래, 중간, 그 다음 위쪽이 돌 수 있도록 서서히 돌려주세요. 자, 뒤에 팔, 팔꿈치 접어서 발가락을 잡거나 아니면 손 골반, 천골에 내려주시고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부드럽게 내려줍니다. 시선도 편안하게 보시고 눈에도 힘을 조금 풀어주세요. 천천히 호흡하면서 등이랑 어깨, 목 주변이 부드럽게 풀릴 수 있도록 긴장을 내려주세요. 이제 손 앞에 바닥을 짚고 대각선 방향으로 쭉 내려갈게요. 숨을 마시며 천천히 올라와서 중앙 바라봅니다. 양손 풀어서 바닥으로 내려볼게요. 자, 이제 두 다리를 풀고 양손 어깨 위에 가져오셔서 어깨 돌리기. 자, 손가락 끝은 어깨 위에 그냥 편안하게 내려주시고 팔꿈치를 앞쪽으로, 그 다음에 위로 높게 아래로 내려주고 숨을 마실 때 위로, 밖으로 크게 열어서 천천히 호흡해주세요. 그래서 어깨 주변을 360도 어깨 주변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반대편으로도 안에서 모아서 최대한 밖에서 안으로 끝까지 안쪽을 서로 모아서 내려주세요. 이제 양손 가슴 앞으로 합장을 해볼게요. 수업 어떠셨어요? 자세가 어렵지는 않았죠? 아침에 할 수 있는 좀 무리가 가지 않는 자세들로 제가 꾸려봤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조금 힘드신 자세들도 있겠지만 이거를 매일 꾸준히 아침마다 해주시면 몸이 개운한 상태로 조금 더 상쾌하게 아침을 여실 수 있을 거예요. 저랑 앞으로도 계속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골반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나마스테.